31장 야곱이 라반의 아들 음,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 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 소유를 다 빼앗고 빼앗았고 우리 아버지의 로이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로 모았다 하는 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 야곱에게 이르시되 내 조상의 땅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 내가 있는 들로 불러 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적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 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아버지의 하나님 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음. 아 어, 함께 계셨느니라. 어, 계셨느니라. 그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들의 아 아버지를 삼겹건을. 그들의 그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삿을 열 번이나 번, 변경, 변경하였으나, 하였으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해, 하셨으며, 그는 이르 이를점 있는 것이 내삽이 되리라 하면 온양 때가 나나의 나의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얼룩문이야 있는냐 것이 내삽이 되리라 하면 온 양이 온양 때가 나은 것이 얼룩문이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누 눈을 들어 보니 양떼를 탄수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이 있는 것과 아롱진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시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이르시되어내 눈을 들어 야, 보라 양, 때를 탄순 양은 다 얼룩무늬 가 있는 것, 것, 점 있는 것과, 것과 아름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에 거기서 거기서 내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 곳을 떠나서 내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다. 는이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부, 분기 길이나 유산이 있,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어, 우리의 돈다." 돈을 다 먹어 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음, 어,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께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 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야곱이 일어나 자식과 아내를 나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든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 소유물 곧 그가 바 바딴 아람 에서 모은 가축 가축을 이끌고 가난한땅의 땅에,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때 그때 라반이 양털 깎으러 갔다 가슴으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나더라 그 그가 그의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아산을 행하여 도망한 지 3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7일, 7일 길을 쫓아가 길루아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산과 야곱에게 선악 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라반이 야곱들을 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아 산+ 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네 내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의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복과 수금. 너를 보냈거늘 어찌하여 내가 나를 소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셨하였으니 쓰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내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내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을 올, 올, 올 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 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왜 삼촌이, 왜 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 니라하여, 두려웠음이 니라, 니다. 외삼촌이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다가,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해라해. 이 그것을 도둑질 한 줄을 알지, 모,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바, 라바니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에 넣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께 이르되. 마침 생가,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 빔을 두루 찾다가 찾을지 못한지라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 새야 책망할 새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까 무슨 죄가 있? 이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시, 이, 시, 20? 내가 이 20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연소들이 나 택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 떼의 순양 순냥, 양 떼의 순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아, 물려 지긴 것은 내가. 외삼촌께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는지, 밤에 도둑을 맞았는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손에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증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낸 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께 봉사하여 여 건이 와요 삼촌께서 내품사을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왜 삼촌께서 아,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 보내셨소? 리다다 많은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막하셨나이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 이르되 딸들은. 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내 내가 보는 것과 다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 하겠느냐? 이제 오라, 너와 나와 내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기둥으로 세우고 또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름에 무리가. 거기, 무더기에, 무더기 곁에 먹고, 라바는 그것을 여갈 사하. 두...